좋아요, 구독! 자, 저번 주에 이어서 제가 라이브 할 때마다 한 편씩 신작을 소개하는 그런 코너를 하고 있는데 이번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보더랜드라는 작품을 해볼 거예요. 미국 개봉 예정이 8월 9일 날로 잡혀 있습니다. 앞으로 한 4달, 5달 정도 남았네요. 북미 개봉이 8월 9일 정도로 좀 잡혀 있고요. 자, 이 작품을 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터를 봤을 때, 아, 재밌겠는데 좀비랜드 정도 생각나는데 뭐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원작이 게임이에요. 아시는 분들은, 게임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시리즈가 있는 작품입니다. 요거 보더랜드가 뭐 3편도 나왔고요. 그리고 프리퀄 작품도 있고 뭐 있어요. 되게 많아. 제작사는 기어박스 소프트웨어가 제작하고 있고요. 그 EK라는 데에서 퍼블리싱하는 FPS RPG 게임입니다. EK라고 하면은 제일 유명한 게임이 그거죠. NBA죠. NBA. NBA가 아마 EK에서 나올 거예요. 요게 기어박스와 EK를 먹여 살리는 작품이라고 합니다. 보더랜드가 아주 주요한 아주 게임이라고 하고, FPS RPG 장르라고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FPS 뭐가 있죠? 레인보우? 아, 요즘에 뭐 있지? 오버워치. 그러니까 오버워치는 이제 한 판하고 마는 거잖아. 한 판하고 말고 한 판하고 말고가 아니라 한 판을 계속 하는 거야. 롤플레잉처럼 내가 주인공이 돼서 그 FPS 시점으로 RPG를 즐기는 거지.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2009년에 보더랜드 1편이 출시가 되었고요. 그리고 2012년에 보더랜드 2편이 출시되었습니다. 그리고 2019년, 얼마 안 됐죠? 2019년에 보더랜드 3가 출시되었습니다. 현재는 보더랜드 3까지 나온 상태이고요. <laughs> 저희 때는 서든어택이죠. 저 때는 레인보우 이글워치였는데 너무 옛날 얘기죠. 그리고 2021년 회계연도 3분기 어닝 콜에서 총 7,400만 장 판매를 했다고 합니다. 되게 많이 벌었대요. 이게 많이 번 수준이래요. 되게 유명한 시리즈인가 봐. 특히나 한국에서는 한국보다도 조금 더 그 미국이나 유럽에서 더 인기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7,400만 장 판매를 했다고 합니다. 점점 점점 RPG가 강해졌고요. 그리고 오픈 월드라서 되게 공간도 넓고 파밍하고 퀘스트가 굉장히 많나 봐요. 파밍하는 데가 되게 재미가 있다고 해요. 파밍하면은 요즘에 뭐죠 그거? 배틀그라운드? 네, 배틀그라운드보다도 훨씬 더 많은 아이템들이 나온다고 하고, 그리고 수만 가지라고 하더라고요. 그 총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총기 포르노라고 부른대요. <laughs> 조합을 하고 막 제작하고 이런 게 있나 봐. 뭐 파츠를 붙이고 뭐 여기에 뭐 어떤 디자인을 넣고, 옛날에는 그냥 이제 디자인만 바뀌는 수준이었는데 지금은 다 붙일 수 있나 봐.
그래가지고 총기 포르노라고 불린대요. 그러니까 수만 가지가 나오겠죠, 총기 수가. 그런 게 나올까가 일단 그게 의문이고, 그리고 이게 인기가 많은 이유가 정신 나간 센스가 되게 있나 봐요. 이 지금 포스터만 봐도 아시다시피 이게 디자인이 장난 아니잖아요. 특히나 이 그림을 많이 봤는데, 제가 에픽게임을 하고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에픽게임즈에서 가장 미는 또 시리즈가 이 보더랜드예요. 그래서 이 그림들을 되게 많이 봤거든요. 뭐 어떻게 정신 나간지는 모르겠는데 B급 감성이 되게 많은 것 같아. 예고편 보면은 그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매드맥스 느낌도 나고, 아 그래, 매드맥스 느낌이 난다고 보면 되겠다. 영화를 많이 보신 분들은. 얘네들이 왜 개성이 넘치냐면은 이유가 뭐냐면 판도라라는 행성이 있어. 근데 이 행성이 비범한 사람들이 아니면 살 수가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비범한 온갖 사람들이 다 여기 모이는 거기 때문에 막간 캐릭터를 맛볼 수가 있대요. 다 사이코패스라고 보면 될 거예요. 예, 정신 나간 느낌. GTA. 그래요. 그 GTA 있는 애들이 다 여기 있다고 보면 돼. 그런 게임이라고 합니다. 원작 게임은. <clears throat> 저도 안 해봤고 1, 2, 3편 다 제가 보유하고 있긴 한데 그걸 깔려면 20기가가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거 나중에 컴퓨터 바꾸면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예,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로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예, 맞아요. 아바타도 판도라인데 여기도 판도라예요. 뭐 판도라라는 행성이 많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영화 정보로 좀 가보자면 러닝 타임은 1시간 42분이라고 하고요. 1시간 42분이라고 하면은 이제 예측을 해보자면 군더더기 없이 타이트하거나 아니면 할 게 별로 보여줄 게 별로 없다? 네, 둘 중에 하나이겠죠. 정말 타이트하게 잘 만들어서 즐거운 오락물이 될 수도 있고, 너무 찍은 게 없어서 허접한 게 될 수도 있고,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자, 감독은 일라이 로스라는 감독이 연출을 맡았고요. 어떤 영화를 만들었었냐면은 벽 속에 숨은 마법시계, 그리고 잭 블랙 나오는 거 있습니다. 데스 위시, 라스트 엑소시즘, 그리고 가장 유명한 영화로는 호스텔이 있습니다. 예, 호스텔. 그러니까 그렇게 막 임팩트 있는 영화들을 많이 만들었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조금 B급 감성이 있고 좀 대중성 있는 영화들을 만드는 그런 감독이라고 볼 수 있겠고, 자, 주연으로는 자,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케이트 블란쳇. 근데 이 보더랜드에 케이트 블란쳇이 나온다고? <laughs> 작년에 타르로 아카데미를 뭐 가냐 마느냐 뭐 그런 얘기를 했던 케이트 블란쳇이 지금 여기 있다고? 릴리스 역할을 맡고요. 그리고 케빈 하트 롤랜드 역할을 맡습니다. 그리고 잭 블랙이 나오는데 잭 블랙이 누구냐? 얘는 아니고요. 이 근육질 남자는 아니고, 예, 요 로보트 크랩 트랩이라는 로봇이에요. 크랩 트랩 말로만 나옵니다. 게임을 봐도 이 로봇이 굉장히 막 입 터는 게 되게 주요하게 재밌거리로 나오는 것 같은데 그거를 잭 블랙이 맡으니까 더 재밌게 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제이미 리 커티스 <laughs> 제이미 리 커티스가 나옵니다. 이거 좀 케빈 하트, 잭 블랙, 케이트 블란쳇, 제이미, 와씨 뭐야 이거. 일단 주연은 빠방해요. 제이미 리 커티스가 테니스 역할을 맡고요. 과학자라고 합니다. 케이트 블란쳇 그리고 잭 블랙 이 두 사람은 아까 감독 일라이 로스와 함께 벽 속에 숨은 마법시계에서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작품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일라이 로스 사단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사단이 만드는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케이트 블란쳇 이미지에 이런 병맛스러운 컨셉이라니 의외네요. 너무 의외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기대감이 또 있죠. 자, 내용은 어떻냐면요. 케이트 블란쳇이 악명 높은 현상금 사냥꾼이에요. 근데 이 현상금 사냥꾼이 고향인 판도라로 돌아옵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어떤 미션을 받게 되냐면 아틀라스의 실종된 딸을 찾는 미션을 받게 돼요. 아틀라스가 빌런일 것 같아요. 이 아틀라스의 딸이 이제 실종이 됐는데 그 딸을 얘가 찾는 거야. 근데 그 딸을 얘 혼자서 찾을 수 없으니까 5명의 팀을, 6명의 팀을 꾸려가지고 떠나는 겁니다. 모험을 떠나는 거죠. 그 6명이 이 로봇도 포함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거기에 있는 정신 나간 막간 캐릭터들과 함께 막 싸워나간다. 뭐 이런 내용일 것 같은데 결국에는 뭐 딸을 뭐 찾는 건지 못 찾는 건지 모르겠고 어쨌든 거기서 사고가 일어나가지고 아틀라스와 척을 지게 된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죠. 아틀라스가 빌런이라고 하니까. 일라이 로스 하면 역시 호스텔 시리즈의 그 고어한 연출의 B급 감성인데 이번 보더랜드의 컨셉과 아주 잘 맞아떨어져서 좋은 시너지가 생겼다고 보이네요. 전 호스텔이 기억이 안 나가지고 봤는데 일단은 B급 감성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제가 벽 속에 그 있잖아요. 그것도 재미없게 봐가지고 평이한 연출을 한다는 느낌이 많았거든요. 둘 중에 하나겠죠. 정말 B급 감성을 잘 살리거나 평이한 작품을 만들거나. 어쨌든 빌런이 아까 말했던 아틀라스라는 인물로 보여지는데 이 아틀라스라는 이 빌런이 게임 속에서는 1편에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1편을 바탕으로 이 작품을 만들었겠거니 했는데 지금 알려진 바로는 예고편으로 나온 걸 봐서는 아이템이나 소재나 캐릭터나 이런 게 2, 3편이 다 섞여 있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1편만 가지고 각색을 한 것이 아니라 1, 2, 3편을 적절히 섞은 작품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작품으로는 뭐가 있었냐면 언차티드가 있었죠. 언차티드가 그냥 1편부터 이렇게 빌드업 해가지고 간 게 아니라 1편, 2편, 3편을 막 섞어가지고 그냥 자기만의 오리지널 작품을 만들었거든요. 보더랜드도 딱 그럴 가능성이 많다. 예고편을 보니까 예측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이게 가장 말이 많이 나오고 있는 건데 주연 릴리스가 이제 케이트 블란쳇이 했다고 했잖아요. 케이트 블란쳇이라고 한다면 진짜 아카데미도 가고 하는 배우고 정말 연기도 잘하는 배우라고 알려져 있는데, 익히 알려져 있는데 즉 불만들이 터져나오고 있대요. 왜냐, 릴리스라는 사람이 게임에서는 20대로 그려지고 있어요. 20대로 그려지고 있고, 지금 제이미 리 커티스도 제가 그 게임 캐릭터를 봤을 때는 한 30대에서 40대 여성으로 보여지는데, 지금 제이미 리 커티스는 지금 60대 아닌가요? 지금 연령대가 안 맞아. 게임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지금 캐릭터를 그리고 있단 말이죠. 그리고 이 롤랜드라는 인물 케빈 하트가 맡았는데, 케빈 하트가 키가 작기로 유명한 배우 아니겠습니까? 한 160 몇 될 것 같은데 실제 게임에서는 180, 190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되게 우람한 체형으로 나온단 말이지. 근데 케빈 하트가 맡았어. 그래서 이게 지금 이 가면 쓴 사람 빼고는 다 지금 이게 게임 캐릭터 속 사람들과 이미지가 안 맞는다. 아니 게임하고 너무 다르게 가고 있다, 설정을. 그래서 지금 게임 팬들이 난리가 난 거야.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내 왜 릴리스를 왜 저렇게 나이 많은 배우로 섭외를 했냐, 지금 이렇게 되는 거지. 지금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 지금. 그래서 일단 보더랜드라는 이 영화가 욕부터 먹고 시작하고 있다. 몬스터 헌터 같은 괴작이 나올지 궁금하네요. 그러니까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거를 캐스팅 미스라고 봐야 될지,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이렇게 한 거잖아. 릴리스는 20대인데 케이트 블란쳇을 영입했다는 건 그렇게 안 가겠다고 선언을 한 거잖아. 그렇다는 건 originality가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모르겠어. 일단 예감은 안 좋아요. 예감은 안 좋지만 각색해서 나왔다고 하니까 보긴 볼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영화를 잘 만들지 않으면, 아 뭐야, 여기 써있네. From the by producer of Uncharted라고 써있네. 근데 스파이더맨하고 베놈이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이게 지금 이 소니에서 했던 그 친구들이 맡았나 본데, 언차티드처럼만 나오면은 그래도 나쁘지 않아. 근데 베놈? 아, 얘네 언차티드하고 관련이 있네 지금 보니까. 그런데 게임 팬이 아닌 사람들에게 홍보하려고 유명 배우로 섭외한 것 같은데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는 보더랜드를 이렇게 많이 플레이하는 나라는 아니니까 그런 얘기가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모르죠 뭐 또. <laughs> 그래서 일단 주목해볼 만한 영화인 것만은 틀림없다. 또 게임을 실사화한 것 중에 또 성공한 작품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그나마 2010년 이후로는 좀 성공한 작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이것도 그것에 포함이 될까 귀추가 주목됩니다. 저도 게임 팬 아니라서 원작과는 상관없을 것 같아요. 저도 게임 팬 아니라서 뭐 굳이 상관은 없는데 그리고 또 허접한 애들이 나오는 게 아니라 케이트 블란쳇하고 제이미 리 커티스가 나오는데, 그리고 케빈 하트도 뭐 오락 코미디 영화에 많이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인지도가 있는 사람인데 욕을 많이 할까? 잘 모르겠어요. 예.